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오늘도 시작에 앞서서 구독자님들 소중한 슈퍼챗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좀 영상을 늦게 올립니다. 구독자님들 오랜만이네요. 아, 요즘 좀 매일매일 일찍 영상을 올리는 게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어제는 좀 쉬었습니다. 제가 출근도 했고 해서 기다리셨을 구독자분들 죄송하고 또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좀 자꾸 아, 조금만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되네요. 네, 아무튼 이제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선물의 네 시간 봉입니다. 어제도 금요일에도 굉장히 무난하게 잘 흘러갔습니다. 네, 이제부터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조금씩 과열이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밑에는 알에스아이고요. 위에는 stochastic을 켰습니다. 둘 다 보조지표인데 이게 지금 divergence를 말씀드리는 건데 일반 divergence가 주가의 고점이 올라가고 보조지표의 고점이 내려가는 거, 히든이 주가 고점이 내려가고 보조지표 고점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선물의 네 시간 봉을 보시면 주가의 고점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보조지표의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그 여기도 보시면 주가 고점이 점점점 올라가는데 이 보조지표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또한 이것을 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보시면 주가의 고점이 점점점점 올라가고 보조지표의 고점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divergence가 하락 divergence라는 것은 그 다음에 올 봉이 이런 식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암시합니다. 따라서 뭐 조정이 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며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조정이 예측되니 매도하자는 건 아니고 뭐 키움이든 나무든 어쨌든 증권사마다 개인의 순매수 순위를 보여줄 건데요. 지금 주간 순매수를 보면 나스닥에 뭐 티큐큐큐라든지 아니면 SOXL 같은 게 없습니다. 만약에 일간이든 주간 순매수든 간에 티큐큐큐가 올라간다? 이렇게 된다면 그 시장이 굉장히 과열이 되었던 걸 의미합니다. 보통은 이 개인분들이 SOXL을 많이 사시지만 티큐 같은 경우는 잘 안 사거든요. 그런데 티큐까지 과열이 되었다는 말은 굉장히 굉장히 시장이 포모가 심하게 와서 이 과열이 되고 있다, 팽창 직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참고로 지난 칠월 나스닥 대하락 전에는 키움 순매수 일 위가 아마 SOXL, 이 위가 티큐큐큐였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매도를 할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지켜보고 있다가 평단이 내가 높다 혹은 나는 단타 포지션이다 하는 분들은 티큐라든지 SOXL이 개인 순매수 상위권에 일 위, 이 위 이런 식으로 올라올 때는 상당히 주의해야 됩니다. 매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땐. 그래서 지금 또한 가진 자의 영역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추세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추세 자체는 네 시간봉 이십이 평 위로 쭉 잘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TQQQ 본다면 제가 스탑 라인을 팔십칠, 팔십오 이렇게 설정을 했고 단기적인 저항으로 구십 점 팔을 잡았습니다. 여기 이 윗꼬리의 끝부분이고요. 사실 이 팔십오 정도만 지켜준다면 상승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같이 티큐큐큐를 매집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사셨을 거잖아요. 여기서 넓게 봐도 여기서 여기서 한 두세 분할 하셨겠죠? 예, 평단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SSO 볼 건데요. SSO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제가 이 위치쯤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팔십팔쯤을 상당히 좋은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벌써 백까지 와버렸습니다. SSO 상당히 잘 가고 있으며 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하락 divergence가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에스앤피 두 배 레버리지인데요. 에스앤피 오백. 그래서 차트 보는 게 좀 어렵다, 데이 트레이딩 힘들다, 변동성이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에스오가 정말 좋은 주식입니다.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안 보고 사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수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한다면 차트 보고 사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괜찮은 가격에 살 수 있기 때문에 뭐 이것만 해도 몇백만 원이어서 뭐 차트를 참고하는 게 좋지만 소액 투자 혹은 뭐 사회초년생 투자, 다시 그것도 차트 보는 게 좋죠. 그냥 극단적으로 말해서 그렇다는 거고 그만큼 굉장히 안전한 주식이라는 뜻입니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뭐 경제위기 어, 그런 거면 어떡할 거냐. 제가 스탑 라인 다 잡아놨잖아요. SSO 같은 경우에는 구십육만 지킨다면 상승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티큐라든지 이런 애들에 비해서 좀 안전마진이 넓은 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속슬이고요. 속슬은 제가 이제 직전 영상에서 음, 괜찮다, 지금 바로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쯤이었고요. 또 올랐죠. 속슬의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삼십 점 팔을 거의 넘은 그 위치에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속슬은 조정을 다 끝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말은 속슬이 이십팔을 지켜주는 선에서는 이제부터는 지속적인 상승으로 보겠다는 뜻입니다. 또 막 그래요. 아니, 전에는 속슬 안 좋다고 하더니 지금 갑자기 또 왜 속슬 좋다고 하냐, 말 바꾼 거 아니냐 이러면 조금 곤란합니다. 차트가 변했잖아요. 제가 스탑 라인 그리고 저항으로 잡아놓은 것들을 지금 차례차례 다 뚫고 올라왔는데 당연히 거기에 대한 해석이 바뀌죠.
예를 들자면 전에 무슨 댓글로 뭐 전에는 SOXL 사느니 판구 사랬는데 또 저번 금요일 영상에서는 판구보다 SOXL 사라고 했다고 뭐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판구가 이 정도 위치였습니다. 스탑 라인 오백칠십하고 굉장히 가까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 SOXL은 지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던 차트였습니다. 지금은 판구 스탑 라인에서 너무너무 멀어진 과열 상태고요. SOXL은 그때 막 이 저항 부분을 넘으려고 했습니다. 이십구를 그 당시에 넘어섰죠. 그래서 해석이 바뀐 겁니다. 제가 스탑 라인을 다 잡아두는데 이거 활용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좀 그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좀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들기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SOXL은 삼십 점 팔에 위치를 했고 그 다음 저항으로는 삼십이 점 삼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SOXL이 이십팔을 지켜주는 선에서요. 이십팔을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밑으로 뚫고 내려가면 또다시 추세 꺾입니다. 네, 삼십이 점 삼을 딱 상방으로 관통한다면 이제 SOXL은 추세를 완전히 돌렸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차트의 힘 자체로 놓고 본다면 SOXL이 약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는 SOXL 같은 거는 단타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었고 USD 크게 보면 그냥 횡보입니다. 제가 지속해서 USD 육십팔 저항을 넘어야지 조정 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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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세 번째 육십팔에 부딪혔습니다. 신기하죠? 어제도 육십팔 맞고 딱 내려왔죠? 육십팔은 제가 한 이전에 이쯤이었나 잡았을 텐데 이때도 육십팔 맞고 내려오고 이때도 육십팔 맞고 내려오고 굉장히 강한 저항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의 한 세 번 정도 육십팔을 두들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여러 번 쓰인 저항은 깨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시금 육십팔을 두드리러 간다면 여기 또한 넘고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디는 아직까지는 조정 중이다. 육십팔을 넘어야지 조정이 끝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봉 이십이 평 위는 또 워낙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육십팔 여부 정도만 체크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좀 잘 못 가고 있죠. 엔비디아가 많이 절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백삼십구, 제가 스탑을 조금 저항을 바꿔봤습니다. 백삼십구, 백사십이, 백사십칠 이렇게 조금씩 내렸는데요. 백사십일 제가 이전에 백사십일 넘어야지 그래도 좀 조정이 끝난다라고 보겠는데 이제 많이 양보해서 백삼십구라도 넘어야 된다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상승하려나 했는데 이게 삼십팔이 맞고 내려왔고 여기를 다시 뚫어주고 최종적으로 백사십이를 뚫어줬을 때 이 엔비디아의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다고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크게 보면 횡보입니다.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시장의 관심이 반도체가 아니라 테슬라라든지 아니면 구글에 좀 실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테슬라 차트인데 정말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어, 제가 팔고 나서도 계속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더 갈 것 같습니다. 적어도 다음 주 정도, 초 정도까지는 더 갈 것 같은데, 주간 순매수 보면 이 테슬라가 칠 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티에스엘엘 두 배 레버리지가 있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테슬라 숏을 치고 있습니다. 일간 순매수로 봐도 여기 지금 테슬라 없고요. 밑에 보면 티에스엘제트 이거 테슬라 숏, 숏 포지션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좀 의심하는 단계, 테슬라의 상승을 아직까지도 의심하면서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역으로 테슬라는 추가적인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테슬라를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키움 개인 순매수 상위에 테슬라 관련 롱포지션, 특히 테슬라 레버리지 이런 애들이 줄 세웠을 때입니다. 이게 일간, 주간 이렇게 둘 다 있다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상당히 과열 맞습니다. 일봉으로 보더라도 거의 알에스아이가 보시면은 팔십일, 팔십일에 가깝고, 주봉을 보더라도 알에스아이가 거의 팔십이죠. 보시면은 여기 칠십구 점 구, 거의 팔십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밖을 거의 벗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키움 순매수, 어떤 개인들의 욕망을 잘 보면서 어, 적어도 추격 매수 정도는 좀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테슬라 라인을 한번 잡아봤는데요. 사백이십구, 사백십, 삼백구십오 이렇게 있으며, 만약에 사백십으로 내려온다면 단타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키움 개인 순매수에 테슬라 숏이 있다는 전제하입니다. 여기도 삼십, 이십팔, 삼십이 점 삼 이렇게 스탑 라인 잡아봤습니다. 많이 올랐죠. 최근에 폭발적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 구글이 굉장히 오랜 기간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이런 식으로 추세를 위로 돌렸습니다. 강세의 차트이고 뭐 하락 divergence 이런 것도 안 보여서 추가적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네 시간 봉에서 볼린저 밴드 안으로 약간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일봉에서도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오려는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단기적인 저항이 있을 수 있으며, 이런 위치에서는 매수를 들어가는 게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매수를 하려거든 눌림의 매수를 들어가야 되고 애매한 자리에서는 물릴 수 있다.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보지만 여기서 바로 꺾일 가능성도 배제를 못합니다. 상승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것일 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탑 라인은 일 차 백구십, 이 차 백팔십오, 삼 차 백팔십 정도가 있으며 특히 이 백팔십오라는 지점 있죠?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굉장히 훌륭한, 굉장히 훌륭한 단타 매수 자리입니다. 여기 내려오면은요, 이쯤에서 스탑 라인 걸고 한번 매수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반등이 예상이 됩니다. 예전에 이거랑 비슷한 사례로 팔란티어가 있었죠. 네, 팔란티어의 경우에도 제가 육십팔에서 굉장히 강한 반등이 예상되며 이런 부분에서 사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했는데 이 육십팔 찍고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구글 또한 그것과 비슷하게 보인다. 자, 그리고 이것을 두 배 레버리지로 본다면 여러분은 두 배를 아시니까 사십육, 사십사 이렇게 있으며 사십사가 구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강한 반등이 예상되는 자리에 해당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오른다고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제가 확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잡으셔도 내가 늦게 들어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제 생각이 백 퍼센트 맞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것도 msfu 마이크로소프트의 두 배 레버리지고요. 이거는 본주 분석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아까 구글과 차트가 꽤 비슷하지 않나요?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있다가 그 박스권을 살짝 깨려다가 구글은 차트가 이렇게 갔고요. 그리고 마소는 다시 꺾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오랜 기간 횡보의 박스권을 위로 다시 돌릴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기 이 사십사를 지켜줄 것. 두 번째로는 단기적인 저간 사십칠을 돌파를 할 것. 그래서 일봉 단위로요. 일봉 단위로 봉이 딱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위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렇게 된다면 마소 또한 구글처럼 이런 식으로 신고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배 레버리지 스탑 라인은 일 차로는 사십사, 이 차로는 사십사 점 오, 이 차로는 사십삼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항 사십칠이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나스닥 선물은 잘 오르고 있지만 일봉상 하락 divergence가 누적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다. 이거 매도하란 말이 아니라요, 여러분. 키움수민의 SOXL, 특히 TQQQ 얘가 떴다면 그건 시장이 굉장한 광기의 영역에 들어가고 있다는 걸 말하기 때문에 평단이 높다면 또는 큰 변동성이 싫다면 분할 매도를 고려해야 되며 지금은 신규 매수할 자리는 아니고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을 한다. 스탑 라인 제가 살짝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TQQQ 구십 점 팔 저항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스탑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오는 그냥 오히려 얘가 하다가 안 걸리고 무난하게 잘 오르고 있다. 상당히 마음이 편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스탑 라인을 잡아봤습니다. 그 다음 SOXL이고요. SOXL은 삼십 점 오 넘어서 여기서 조정이 끝났다. 이십팔을 지켜준다면 지속적인 상승이 가능하며 삼십이 점 삼이 마지막 저항이다. 유에스디는 육십팔 저항을 받고 내려왔는데요. 그냥 횡보로 보입니다. 이거 넘으면 조정 끝인데 이제 여러 번 두들겼기 때문에 다음번에 뚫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유에스디에 비해서 아직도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크게 보면 횡보고요. 작게 본다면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많이 양보해서 적어도 백삼십구 위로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좋게 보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저항과 다음 목표입니다. 테슬라 과열이긴 한데 다음 주 초까지는 테슬라가 좀 더 갈 것 같다. 개인들이 숏에 베팅을 많이 하는 중이다. 구글 강세의 차트이고요. 백팔십오에선 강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하나 여기를 깬다면요. 추세가 훅 바뀌는 지점입니다. 제가 변곡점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팔란티어도 육십팔이 변곡점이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거 제가 잘못 썼는데 msfu 마이크로소프트 두 배입니다. 얘는 사십사 점 오가 도전해 볼 만한 자리이며 여기 지키지 못한다면 얘 또한 다시 그 밑으로 꺾일 수 있습니다. 여기 지키고 오른다면요. 사십칠, 그 다음 오십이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돌파해, 돌파해 나갈 수 있으면 오십이 돌파 시 신고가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종목 분석 요청 주실 때 ticker만 주시면 제가 좀 받지 않습니다. 그것 말고도 요청 주신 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